안녕, 장난감황제야. 오늘 만난 보물은 바로 미니특공대 슈퍼공룡 파워 신제품 스테고 마그마 최초 파는 곳이야. 우와. 자, 신제품이 나왔다 해서 내가 또 샀지. 여기 얼마나 전에 나왔던 프레테라 시드윙도 보이고, 그전에 나왔던 것도 보이고, 이번에 나오는 아머 시리즈 티라볼트도 보이네. 티라볼트 그때 보여줬던 건가? 특공, 그리고 티라카 컬렉션. 여기 안에 있는 금색 티라노 엄청 멋있어 보인다. 가격도 30% 할인하고 있어. 20% 할인, 20% 할인. 여기 피규어들도 있고, 키오맥스, 해고리오, 아저씨, 해고리오, 라이트닝, 트라이가, 프테라스카이 할인하고 있네. 20% 할인해서 39,840원. 아르젠 베이스 갖고 싶었는데 20% 할인해서 63,840원에 살 수 있어. 우와, 짱이다. 타르보스톤도 보인다. 자, 그리고 오늘 만날 건, 여기도 타르보스톤 또 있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건 뭐야? 바로 슈퍼공룡 파워 스테고 마그마야. 우와, 신제품이다. 가격 54,800원. 이전 타르보스톰하고 똑같은 가격이야. 자, 한번 보도록 할게. 자, 2단 변신 로봇 스테고 마그마야. 자, 이 스테고 마그마는 한번 보도록 할게. 2단 변신 로봇이고 스테고하고 마그마, 그러니까 마그마하고 스테고 합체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뭐지? 일단은 다이노 모드 스테고사우루스야. 검정색 스테고사우루스고 로봇을 변신한대. 바로 합체하는 게 아니구나, 변신하는 거였어. 로봇으로 변신하는데 로봇이 상당히 멋있게 생겼어. 검정색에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로봇이야. 그럼 실제 모습 한번 보도록 할까? 디스크 슈팅과 2단 변신 모드가 된대. 좋아. 얘가 지금 탑승한 거구나. 자, 실제 모습이다. 바로바로 짜잔, 이거야. 이것은 일단은 얼굴에 보면은 상당히 눈이 날카롭고 투구 같은 걸 쓴 것처럼 돼 있어. 그치? 약간 투구 같은 걸 쓴 것처럼 돼 있고, 투구가 이 스테고사우루스의 이 등에 있는 이 등 뿔처럼 생겼고, 가슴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약간 방패처럼 생긴 가슴에 이렇게 문양 같은 게 이렇게 있어. 장식이 있고, 되게 상당히 가슴 앞쪽이 되게 앞으로 튀어나온 상태야. 보면은 엄청 두꺼운 상태거든. 그리고 어깨, 커다란 어깨야. 그리고 팔인데 팔에다가 엄청 뭐랄까 약간 이렇게 팔에다 끼우는 그 무기 같은 게 달려있어 여기. 고급스럽게 이렇게 클리어 재질로 해놨고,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와, 되게 엄청 근육질이다. 엄청 근육질로 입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이 뒤에 있는 거 뭘까? 뒤에 있는 발이구나. 발을 이렇게 올렸고. 좋아. 36개월 이상만 갖고 올 수 있대. 좋아. 자, 옆을 보니까 자, 두 가지 변신하는 모델이 나오고 있어. 자, 일단은 첫 번째 로봇 모드. 이게 애니메이션상의 모습인가 본데 엄청 멋있어. 디자인이 점점 좋아지고 있네. 그리고 이번에는 다이노 모드. 먼저 다이노 모드가 먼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스테고사우루스는 이제 초식 공룡으로 알고 있는데 얘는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야? 야, 얘는 막 육식 공룡도 잡아먹게 생겼어. 이씨, 뭐야 이거. 자, 이쪽도 내용은 똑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 자, 2단 변신 로봇 스테고 마그마야. 얘가 여기에 탑승한다는 건가 봐. 어? 어떻게 얘가 얘잖아. 그러면은 둘 다 얘가 조종하는 거야? 자, 여기 보니까 호이 팽타이 ACG 앤 토이즈에서 만들었고 중국에서 만들었어. 자, 3D 애니메이션에서 수입해서 토이스토리에서 판매하고 있어. 36개월 이상 어린이 이상만 갖고 올 수 있다 라고 돼 있어. 그렇구나. 자, 그럼 뒤를 봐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 짜잔. 자, 스테고마그마는 자, 로봇 모드였다가 로봇 모드 때, 아, 여기서 나오네. 한쪽에 이 머리가 한쪽에 이렇게 팔로 가는 모습으로 변신 이렇게 돼 있어? 아니야, 주먹은 따로 있어. 주먹은 따로 있는데 팔은 따로 있는데 이 머리를 장착할 수 있게 돼 있어. 저기 봐봐. 저기 있는 게 머리였어. 머리 보이지? 눈 있죠, 눈. 저기 머리였어. 그렇구나. 이야. 그래서 머리를 손에 장착할 수 있게 돼 있고, 디스크를 누르면은 디스크가 슈팅한대. 그리고 구성품 보관할 수 있는 구성품 보관함도 있대. 이야. 이렇게 해서 로봇에서 다이노모드로 변신하는 스테고 마그마였어. 오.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새로 나온 2단 변신 로봇 스테고 마그마를 만나봤는데, 지금 나오는 모습을 보면은 3단 변신 로봇 타르보스톰이 나왔지? 얘는 이제 티라노에서 비스트 모드, 머리만 이제 로봇에다가 머리만 티라노사우루스인 거고, 이제 로봇 모드까지 3단 변신이 되는 건데, 얘가 있고 이번에 스테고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 자, 내가 한번 추리를 해볼게.
자, 앞으로 어떤 신제품이 나올까? 그럼 추리할 수 있지. 지금까지 나왔던 공룡이 뭐냐? 바로 티라노 있어. 티라노. 티라. 티라 볼트에서 나왔던 티라노가 하나 나왔지. 이번에는 테고리오처럼 스테고사우루스 나왔어. 그럼 남은 건 앞으로 테라. 프테라노돈인 테라가 앞으로 변신 로봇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또 나올 게 뭐가 있을까? 또 있었는데 브라키오도 있지 않을까? 여기는 어서 오는데, 키오맥스 얘처럼 브라키로 된 로봇도 나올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이제 완전히 이 로봇들 브라키오, 프테라노돈, 스테고사우루스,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 얘네들이 다 같이 합체해서, 그리고 트리케라까지 이제 변신한 로봇이 나올 것 같은데, 저런 식으로 말이야. 스테고 마그마나 타르보스톰처럼 말이야. 근데 각각 변신하고 나올 건데 이게 완전히 다 합체한 로봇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어. 왜냐면은 그전 미니특공대 슈퍼공룡 파워에서 이렇게 티라노 썬더, 프테라스카 이렇게 나왔다가 얘네들이 합체하는 이렇게 티라노 라이팅이 아닌지 뭐 특공 트라이가 이렇게 뭐 3단 합체 정도는 2단 합체구나. 이것도 2단 합체 정도는 나왔는데 그 이상 5단 합체 이런 건 안 나왔거든. 그래서 이번에는 과연 미니특공대 슈퍼공룡 파워 시즌2에서는 5단 합체 로봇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지금 제일 중요해. 그래서 나는 이번에 되게 기대하고 있거든. 이번에 이런 합체 로봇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잘 나왔고, 그래서 나도 지금 막 사고 싶을 정도로 막 지금 드릉드릉 하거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사고 싶은데 거기다가 이렇게 타르보스톰이나 스테고마그마도 너무 잘 나왔어. 그러면은 이런 상태에서 앞으로 뭔가가 팡 터져줘야지. 이런 또봇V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헬로카봇, 특히나 이번에는 헬로카봇 펜타스톰 V가 나오기 때문에, 펜타스 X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미니 특공대 슈퍼공룡 파워 시즌2가 뭔가를 내줘야 돼. 헬로카봇 X에 대적하는 게 내줘야지. 안 그러면은 헬로카봇 X의 그런 엄청난 인기 때문에 묻혀버리게 될 거야. 그래서 안 팔리게 될 거라고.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게 꼭 필요해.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특공 트라이거나 티라노라이트처럼 2단 합체 로봇에서 만족하지 말고 더 많은 공룡들이 합체할 수 있는 5단 합체 로봇, 최소 4단 합체에서 5단 합체 로봇 이상이 나와줘야 돼. 거대한 로봇이 나와줘야지. 그래야지 이번에 나오는 헬로카봇 X하고 어떻게 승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야. 안 그러면은 내 말대로 될 거야. 진짜 헬로카봇 X의 인기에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꼭 합체하는 로봇이 꼭 나와야 된다는 거, 여러분 내 말이 맞는지 한번 기억해둬. 그래서 나중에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 거야. 장난감황제가 예언하는 거라고. 으아, 좋았어. 자, 이렇게 새로 나온 2단 변신 로봇 스테고 마그마를 만나봤는데, 오, 이 스테고 마그마를 살 수 있는 곳은 도대체 어딘 걸까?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야. 여러분 필요한 사람 이곳에 와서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봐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